여러분들은 세계에서 가장 비싼 식물이 얼마라고 생각하시나요? 1,000만 원, 1억, 10억. 현재 지구상에서 가장 비싼 가격으로 거래된 사건이 있었는데 무려 15억으로 거래가 됐지요. 이 정도 금액이면 식물 키울 만하지 않겠어요?
우와, 저도 식물 키울래요.
그럼 지금부터 세계에서 가장 비싼 식물 top4를 알아보자고. 이 식물은 바로 전 세계가 사랑하는 몬스테라입니다. 몬스테라에도 수많은 종류가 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나요? 그 중에서도 가장 비싼 종은 몬스테라 알보라고 하는 식물이야. 몬스테라 알보는 현재 국내에서 가장 인기 있는 희귀식물이야. 몬스테라 알보는 돌연변이종으로 굉장히 특이한 생김새를 가지고 있는데 최근 뉴질랜드 경매 사이트 트레이드미에서 5,000달러, 하나 약 550만원에 판매가 되었다는 거지. 돌연변이 종답게 실제로 보면 굉장히 특이하게 생겼단 말이지. 반쪽씩 색이 다르지. 사고 싶다면 한번 검색해서 봐봐. 입은 다물고 쳐다보고.
나는 아직 돈을 더 모아야겠어요.
3위는 필로덴드론인데요. 이 식물은 몬스테라보다도 더 많은 식물종을 보유하고 있는데 그 종은 무려 200종이 넘는다고 해. 이 식물의 이름은 필로덴드론 미니마야. 딱 보기에도 비싼 냄새가 나는 것 같지 않아? 단 4개의 잎으로 약 900만원에 거래됐었다고 하지. 2위는 바로 난이라고 해. 국내에서도 고가의 난은 수천에서 억 단위의 금액으로 거래되고 있는데 2005년 중국 경매에서 약 2억 3천만 원에 판매된 난이 있지. 이것이 바로 2억짜리 난의 모습인데 어때? 별로 특별한 거 없어 보이지 않아?
어? 이거 밖에서 본 것 같은데.
특별할 것 없어 보이는 이 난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람이 만든 인공난초라고 해.
아는 척해서 죄송합니다.
과학자들은 인공난초를 만들어내기까지 8년의 시간이 걸렸다고 하네요. 대망의 1위는 2017년 일본 다카마스 국제 분재대회에서 발생했습니다. 분재는 작은 화분에 축소화된 나무를 가꾸는 것인데 작은 식물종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시간과 기술로 나무와 숲의 형태를 축소화시켜 놓은 거야. 한 분재가 약 15억 원에 거래된 사건이 있었는데 이 나무는 무려 800살이 넘은 나무라고 하니 엄청난 시간과 노력에 대한 대가가 아닌가 싶네.
진짜 어마어마하다.
여러분들이 식물을 구매하는 기준은 무엇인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Show things. Action. Yeah. Yeah. It's breaks.
Drop it. We just want you to know how we roll. Say a lot of my girls out there.
They got you.
아시죠? Hello Venus, Hello Venus, Hello Venus, He Hello Venus.
슬룩슬룩 엉덩이 좌우로 wiggle wiggle 더 느낌 있게 빙글빙글.